네, 우리는 지난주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날, 즉 전무후무한 환난의 때를 맞이하게 되는 성도들에게 어떤 자세가 필요한지, 그들에게 필요한 자세가 무엇인지 말씀하시는 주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삼가라고 주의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더 구체적인 성도의 자세를 말씀하십니다. 전무후무한 환난의 날, 멸망한 가지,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서는 그날, 그때 필요한 우리들의 믿는 자들의 자세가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말세의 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주께서 거룩한 백성 성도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 그 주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우리의 삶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는지 깨닫게 되어지는 복된 시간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십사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환난의 때를 말합니다. 그때 좀 더 구체적으로는 가깝게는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때를 말할 겁니다. 좀 더 먼 시선으로 바라보자면 주님의 재림의 때를 의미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성경은 가까이에 있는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의 때와 좀 더 멀리 있는 재림의 때, 그 둘 사이의 간격을 무시하면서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언젠가 제가 드린 말씀, 그 비유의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길을 가다 보면 먼 산이 겹쳐서 보일 때가 있습니다. 저 멀리 있는 산이 바로 앞에 있는 산 그 바로 뒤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먼 산들이 겹쳐 보이는 때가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환난의 때와 때가 바로 그러하다는 겁니다. 바로 앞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의 때가 보이지만 조금 더 멀리 보면 바로 그 뒤에 재림의 때가 눈에 들어온다는 거죠. 우리는 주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는 일차적으로는 예루살렘 성전의 무너짐을 보게 되지만 조금 더 멀리, 단지 그 예루살렘의 무너짐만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재림의 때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사실 이런 눈은, 이런 시선은 정말 중요하고 우리 삶에 꼭 필요한 시선입니다. 단지 눈앞에 보이는 그 사건이나 일이나 그것만 바라보는 그런 좁은 눈이 아니라 그 너머에 이어지는 또 다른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눈이 필요한 거죠. 내 눈앞에 보이는 그런 사건이나 일이나 문제, 그것이 아니라 그 뒤에도 이어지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주심들을 볼 수 있는, 그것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시선이 우리에게 필요할 겁니다. 그런 영의 눈, 영의 시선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길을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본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그때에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는 예루살렘과 성전의 무너짐의 때를 말합니다. 혹은 재림의 때를 말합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날은, 그때는 전무후무한 환난의 날일 겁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환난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환난에 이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게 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질 겁니다. 자연의 일상적인 현상들이, 자연 만물의 법칙들이 무너져 내리게 된다는 겁니다. 해가 더 이상 빛을 비추지 않습니다. 달과 별이 더 이상 빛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것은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릴 거라는 겁니다. 사실 이런 이야기들은, 이런 현상들은 종말의 때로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한 바가 있습니다. 보십시오. 한 곳만 보죠. 이사야 십삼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죠. 시작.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마지막 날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 라고 종말의 징조로 하늘의 해, 달, 별이 그 빛나는 것들이 빛을 잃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주님도 지금 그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주님의 말씀에서 문제가 되는 표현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하늘의 권능들이라는 표현입니다. 해달별이 빛을 잃게 된다는 것은 이미 구약의 선지자들도 예언했고 익히 쉽게 이해되는 표현인데, 하늘의 권능들은 무엇을 말할까? 그 권능들이 흔들리다니 그것이 무엇을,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하늘의 권능들. 하늘의 권능들, 그것은 지난주 등장했던 멸망에 가증한 것 기억하실 겁니다. 성경은 또 다른 표현으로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적 존재, 그런 세력들을 말합니다. 하늘의 권능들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세력들을 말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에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공중의 권세 잡은 자, 하늘의 권능들. 오늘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들이 바로 이런 이들입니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리고 불순종하는 아들들. 그리스도 예수를 대적하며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박해하는 바로 그런 악한 이들. 그런 이들이 곧 힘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무엇을 할 수 있냐면 종말의 때 분명히 믿는 자들을 향한, 교회를 향한 전무후무한 환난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성도를 향한 그런 환난과 핍박이 영원히 계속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거룩한 곳에 섰던 멸망케 하는 그 가증한 것, 하늘의 공중권세 잡은 자, 악한 세력들, 그들이 흔들리게 될 겁니다. 힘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그들이 천년만년 세력을 행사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한없이 믿는 자들을 괴롭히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들이 곧 그 힘을 잃게 될 겁니다. 그러니, 그러니 조금 더 인내하며 믿음으로 버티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인자가 주님이 재림하신답니다. 이십육 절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그때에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인자. 성경에서 천상의 존재인 메시아를 표현하는 독특한 표현입니다. 동시에 이 표현은, 인자라는 이 표현은 말 그대로 사람의 아들, 즉 사람이 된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천상의 존재지만 사람의 아들이 된 존재라는 그런 이중적인 의미를 가진 표현이 인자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사람이라는 그런 표현이죠. 다니엘은 그런데 이렇게 표현합니다. 칠 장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되. 구약의 예언서라고 불리는 다니엘서는 메시아의 인자의 임재의 모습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구름을 타고 오신답니다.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과 똑같죠? 그리고 다니엘의 예언 그대로, 주님의 말씀 그대로 주님은 재림의 때에 구름을 타고 오실 겁니다. 여기 표현되는 구름은 실제 구름을 말하는 것일 수도 있고, 동시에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요, 주님이 승천하실 때 구름을 타고 올라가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진짜 구름일 수도 있고, 동시에 성경은, 성경에서 말하는 구름은 단순한 눈에 보이는 그런 자연현상적인 구름 외에도 하나님의 임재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 구름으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해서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을 가지고 임재하실 것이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하튼 중요한 것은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는 처음 이 땅에 오셨을 때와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오신다는 거죠. 큰 영광과 권능으로 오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처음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셨습니까? 가장 천한 모습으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이 땅을 살아가실 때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무시와 조롱을 당하셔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수치스러운 죽음을 앞둔 그런 존재로 이 땅에 오셨던 주님이십니다. 그런데 재림의 때에는 전혀 다를 겁니다. 아무도 더 이상 그런 주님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아무도 감히 주님을 조롱할 수 없습니다. 저절로 무릎이 꿇어질 겁니다. 저절로 무릎이 꿇어지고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만큼의 큰 영광과 권능으로 임하실 주님이십니다. 모든 사람들이 구름 타고 오시는 주님을 메시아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 모습으로 재림하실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 주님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조롱당할 만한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오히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그 앞에 엎드려 경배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해서 먼저 우리가 그 주님 앞에 엎드려 온 마음으로 주님을 예배하는 그런 모습이어야 될 겁니다. 우리가 먼저 온 마음을 다해서 그 앞에 꿇어 엎드려야 됩니다. 주님은 그럴 만한 분이십니다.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들, 몸만 앉아있는 자들이 아니라 큰 영광과 큰 권능으로 이곳에 임재하시는 주님을 예배하는, 온 마음으로 예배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이어진 이십칠 절입니다. 이십칠 절 같이 보죠. 이십칠 절 시작. 또 그때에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 모으리라. 사방에서 모으리라. 큰 권능과 영광으로 재림하시는 주님은 그 전에 먼저 천사들을 보내십니다. 보내시는 이유는 믿는 자들을 먼저 토닥거리고 모으기 위해서랍니다. 그 천사들은 성실하게 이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게 될 겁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죠. 같이 읽죠. 시작. 내가 내 양떼에 남은 것을 그 몰려갔던 모든 지방에서 모아 다시 그 우리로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이 생육이 번성할 것이며. 아멘.
환난의 그 전무후무한 환난으로 인하여서 상하고 찢기고 상처 입고 이리저리 산으로 들로 도망했던, 뿔뿔이 흩어졌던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이 다시금 불러 모으실 겁니다. 다시금 주님의 그 품 안에 모으시고 보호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상한 심령의 저와 여러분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고 찢기고 상처 입은 우리들을 다시 불러 모으시고 그 품 안에서 품으시고 회복케 하시고 그 품 안에서 가장 편안한 쉼을 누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시는 맘 상하는 일 없도록, 다시는 고통당하는 일 없도록 주님이 품으시기를, 다시는 걱정 근심으로 잠 못 이루는 그런 날 없도록 주님이 우리를 품으시고 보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그런 날이 속히 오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주님은, 주님 말씀은 재림하시고 성도들을 모으시는 그때가 언제인지, 또 그때를 어떻게 대비할 것인지 두 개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좀 더 자세히 설명하십니다. 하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고 다른 하나는 혼인이 돌아오는 집 주인의 비유입니다. 간단하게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무화과 나무의 비유입니다. 이십팔 절 같이 읽죠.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당시 네, 가, 가까운 줄 아나니. 사람들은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때를 짐작했답니다. 여름이 가까운 줄 알 수 있었답니다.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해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그들은 알았습니다. 그렇게 마치 무화과 나무의 그런 변화를 통해서 여름이 가까운 줄 알 수 있듯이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전쟁, 기근, 지진의 소식들, 거짓 그리스도의 등장, 거짓 선지자들의 등장, 멸망에 가증한 것의 등장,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 주님의 말씀하신 그날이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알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그때가 그리 멀지 않았다는 겁니다. 삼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여기서 말하는 이 세대는 일차적으로는 예루살렘의 멸망과 관련된 그런 말씀으로 해석되고 그, 그 멸망을 보게 될 이들을 말하기도 합니다. 지금 주님 앞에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이들, 이들은 분명 주님 말씀 그대로 예루살렘의 멸망과 성전의 무너짐을 보게 될 겁니다. 또한 이 말씀은 역사의 마지막, 주님 재림의 때와도 관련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네, 말 그대로 얼마 남지 않은 임박한 재림.
이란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물론 정확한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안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사기꾼이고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날을 대비하는 성도의 자세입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죠. 삼십삼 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죠. 시작. 주의하라, 깨어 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네, 주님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주의해라, 깨어 있으라, 삼가라 말씀하십니다. 십삼 장에 마가복음 십삼 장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성령 하나님이 정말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강조사항이기도 합니다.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늘 조심해야 됩니다. 내 삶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사건들, 그것들이 혹시 재림의 징조는 아닌지 늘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권면하기도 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보십시오. 같이 읽죠. 시작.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정신 차려 라고. 정신 차리라고 사도 베드로의 강력한 권고입니다. 강력한 권면입니다. 정신 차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세상의 화려함에 정신 빼앗겨서는 안 되고요. 또 세상의 분주함 혹은 세상의 부요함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도 안 됩니다. 아, 내 육체가 피곤하다는 핑계, 그런 핑계로도 안 됩니다. 근심 걱정거리로 인해서 정신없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사실은 이 말씀은 근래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뭐 잠시 제가 성경 공부 끝나고 저의 근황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이 있겠지만 정말 정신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입니다. 흔히 하는 말 넋을, 절반은 넋을 놓고 지금 살아가는 것 같은데요. 어떤 의미에서는 삶의 균형이 완전히 무너진 그런 삶을 살아왔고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지 않을까. 정신 차리라는 이 말씀이 물론 여러분 모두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영적으로 늘 민감한 깨어있는 삶 살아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주님이 십삼 장에서 가르치시는 이유입니다. 정신 차리고 늘 마음에 새기고. 또 다른 비유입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죠. 시작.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종들에게 일, 사명을 맡기고 멀리 떠난 주인의 이야기, 주인의, 주인의 비유입니다.
우리는 이 비유에서 집주인을 예수님으로 해석할 수 있죠. 멀리 떠난 집주인 예수님. 그러면 집주인에게 일거리를 맡은 이 종들, 문지기, 그들은 제자, 바로 저와 여러분일 겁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고 교회라고 해석이 가능할 겁니다. 그리고 이 비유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 똑같습니다. 깨어있으라. 이것이 집주인이 종들에게, 문지기에게 주신 명령이었습니다. 깨어있으라. 그리고 이 명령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주님의 명령이기도 할 겁니다. 물론 주님이 맡기신 그 일, 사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 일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깨어있는 겁니다. 깨어있어야 주님의 일도 감당할 수 있는 거죠. 깨어있으라. 세상에 취해서, 세상의 부러운 것들에 취해서, 혹은 걱정, 근심에 취해서 그런 해롱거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깨어있으라. 한 가지 더, 이 본문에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이고 문지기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들의 유일한 소망이, 가장 큰 소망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멀리 떠난 집주인이 종들에게, 문지기들에게 일을 맡기고 떠났습니다. 이 종들이 가장 바라는 건 무엇일까? 이들의 소망은 주인이 속히 돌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주인의 돌아옴, 이것이 종들의, 문지기들의 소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소망이 무엇인지 한번 묵상해 봅니다. 우리의 부모님 세대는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소망하던 그런 세대였습니다. 그 세대의 주된 찬양은 대부분 주님의 재림과 관련된 찬양이었고요. 그 시대, 그 세대의 주된 기도의 내용은 대부분 주님의 재림과 관련된 그런 기도였습니다. 아직도 기억하는 것은 제가 그 초등학교 때 혹은 중학교 때 그 뭘 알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면서 따라 불렀던 찬양. 낮에나 밤에나 눈물 머금고 내 주님 오시기만 기다립니다. 그게 초등학생이 부를 찬양은 아니잖아요, 사실은. 가실 때 다시 오마 하신 예수님, 오 주님 언제나 오시렵니까? 의미도 모른 채 어르신들, 권사님들 따라 불렀던 그 찬양. 네, 그 시대는 그랬습니다. 지금 우리의 찬양과 기도는 어떤지 한번 생각해 봅니다. 이 시대의 찬양과 기도에도 주님에 대한, 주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이 담겨져 있는지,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즐겁고 이 세상의 것들로 만족해야 합니다. 주님의 재림이 별로 관심 없는 그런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 재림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 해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되고, 해서 우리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됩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왜 주인이 종들에게 깨어있으라고 명령했는지 삼십오 절 같이 읽죠. 시작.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 일는지 닭 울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네, 언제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늘 깨어있으라는 겁니다. 이 비유 역시 주님은 그 재림의 때, 아무도 모르게 오시는 그 주님의 때를 위해서 늘 깨어있어야 된다. 똑같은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입니다. 이 감람산 강화 설교의 마무리입니다. 삼십칠 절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삼십칠 절 같이 읽죠. 시작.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또다시 깨어있으라 라고 명령하시면서 이 말씀을 마무리하십니다. 그만큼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발 깨어있으라는 주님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영적으로 살아 숨쉬는 그런 상태를 유지해야 됩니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삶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주님이 거듭거듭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잠에 취하게 하는 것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온갖 세상의 일들이, 걱정, 근심거리들이 영적으로 둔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자꾸 유혹합니다. 그래서 주님은 거듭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이 말씀은 모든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라고 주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지요. 당시 그 주님의 말씀하시는 그 앞에 있었던 사람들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는 겁니다. 단지 예루살렘 성의 멸망, 성전의 무너짐을 보게 될 당시 예루살렘 주민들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모두, 또 앞으로 오게 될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정신 차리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길 바랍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주님 반드시 재림하실 겁니다. 그때 하시는 모르지만 머지않은 날 주님 재림하실 겁니다. 이미 그런 징조들이 온 세상에서 하나씩 둘씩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주님 이미 말씀하셨던 것들, 전쟁과 기근과 이런 종말에 때에 대한 징조들이 계속 일어나지 않습니까? 지진의 소식들. 오늘 아침에도 어느 나라 지진으로 이천 명이, 사망자 이천 명이 넘었다는 뉴스도 아침에 접하고 왔는데요. 네, 종말의 징조들이 하나씩 둘씩 더 구체화되기 시작합니다. 재림하실 주님, 영광과 권능으로 재림하실 주님 기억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가 아니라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나의 매일의 삶, 지금의 삶 속에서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의 이유이기도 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하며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정신을 차리고 깨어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이 내게 맡기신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성실히 잘 감당하는 그런 우리들을 바랍니다. 그리고 그날 주님 말씀대로 약속대로 오실 것이고 우리를 모으실 것이고 다시금 강건케 번성케 형통케 하실 겁니다. 그날 그 복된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오늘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인도하신 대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의 모두의 또 한 주간 매일의 삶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